어떠세요?
어, <laughs>
<laughs> 아, 오, 아주 잘했어요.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우리랑 한국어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한국어 자신 있어요?
저 문제는 얘기하고 싶은데 답답해요.
어, 어. 답답해요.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만큼 많아요.
어, 네, 네.
근데 내가 머릿속에서 막 단어가 생각이 안 나고, 아, 말을 해야 되는데 단어가 생각이 안 나요.
네네네.
<laughs> 그 에이아이 보이스 한번 들어보세요.
현우님이 의견을 주셔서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어떠세요?
어, <laughs> 이미 에이아이 보이스가 제가 반응이 어,
<laughs> 얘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거는 한국어가 틀린 것이 거의 없어요. 한국 사람 같지 않아요?
<laughs> 네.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좋습니다.
당첨자, 당첨자. <laughs> 똑같네.
<laughs> 똑같이 들리죠? 당첨자, 당첨, 아, 당첨자.
당첨자, 당첨, 당첨자.
어, 좋았어요. 사이트 접속률.
사이트 접속률, 접,
접속률 아니고 접속률.
접속률, 접속, 접속률.
접, 접속률. 어, 좋아요. 신라,
신라, 난로, 달림, 실론.
난로, 달림, 실눈,
다음과 같이 중국의 외국어 교육 업계에 관한 시장조사 결과보고와 관련한 회의 일정에 대해 공지드립니다.
다음과 같이 중국의 외국어 교육 시장조사 결과보고에 관한 회의 일정에 대해 공지드립니다.
난리, 논리, 만리, 진리, 천리.
난리, 논리, 만리, 진리, 천리.